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슴 아픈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미워도 다시 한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이 영화가 던지는 미운 정이라는 감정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은 천구백육십팔 년 개봉 당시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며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작품입니다. 영화는 한 여인의 비극적인 사랑과 이별, 그리고 재회를 통해 인간적인 고뇌와 갈등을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남편의 배신에도 여주인공의 모습은 많은 여성 관객들의 공감을 얻었고 미운 정이라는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운 정이란 무엇일까요? 미움과 애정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입니다. 오랫동안 함께해온 관계 속에서 미운 점이 보이지만 묘한 애착, 쉽게 끊어낼 수 없는 끈끈함, 그것이 바로 미운 정입니다. 영화 속 여주인공은 남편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그를 완전히 미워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관계에는 미움과 함께 오랜 시간 쌓아온 정, 잊을 수 없는 추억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멜로 영화를 넘어 인간의 본성과 관계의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기쁨과 슬픔, 사랑과 미움을 경험합니다. 미워도 다시 한 번은 이러한 인간 관계 속 미운 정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복잡하고 다층적인 존재인지, 관계 속에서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영화를 보면서 우리는 여주인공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녀의 선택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미운 정을 경험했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미워도 다시 한 번의 여주인공처럼 미운 정 때문에 쉽사리 관계를 끊지 못하고 갈등 속에서 고뇌하며 살아가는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미워도 다시 한 번은 영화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인간 관계의 본질을 묻고 미운 정을 통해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오늘 이 영화를 통해 미운 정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